2018년도 고객 만족도가 가장 높았던 눈꽃빙수기 스노우반을 소개합니다. 스노우반은 어떤 점이 다른지, 왜 명품 빙수기라 불려지는지 전격 해부 10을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33년간 일본 제빙 기술을 가진 전문회사에서 만든 스노우반. 바로 기술력과 노하우가 총 집약된 제품입니다. 스노우반은 용접 처리가 아닌 가공 조립되어 있으며 부속품 하나하나 금형사출로 견고하고 위생적인 구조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또한 작은 부품 하나까지 분해가 가능한 설계로 고장 발생 시에도 언제 어디서든 수리가 가능합니다. 스노우반은 드럼 냉각 온도가 무려 영하 50도, 50도입니다. 그 이유는 바로 드럼 두께에 있는데요. 0.5mm 정도의 가장 효율적인 두께로 냉각 효율을 극대화시켰습니다. 이로 인해 장시간 최상의 빙질을 균일하게 생산할 수 있습니다. 영하 50도를 지속적으로 유지하는 힘은 스노우반의 특장점입니다.